무한 소급을 하는 거야. 소급. 소급 적용한다고 그러잖아. 저 사람 죄를 소급해. 백궁 가면은 무한 소급을 하게 돼 있어. 누구나. 한번 한 살 때 진 죄, 뭐 10살 때 지었던지 죄를 전부 소급해. 소급 적용합니다. 이런 데는 법원이나 이런 데서는 죄의 기간이 있어요. 기간이 있어가지고 면제돼 버려. 그걸 뭐라고 그래? 공소시효라 그래. 우리 백궁은 특징이 공소시효가 없다는 거. 누구에게도 공소시효가 존재하지 않는다. 사람 죽이고 20년 피해 다니면 나중에 경찰에 안 잡혀가잖아. 그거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무한소급을 적용하고 있어. 백궁은. 알겠죠? 전 세계 인류에게 이걸 적용하고 있다니까. 근데 인간들은 아유, 그러면 전 인간이 죄인이 돼버리니까 그 기간을 줘야 되겠다. 그래서 20년 뭐 이렇게 공소시효가 있어요. 선거법 위반도. 그때만 지나버리면 되는 거지. 근데 뭐 그렇게 돼 있다 이 말이야. 알죠? 그런데 이 무한소급이 백궁의 헌법이야. 알겠죠? 인간들 심판할 때 이 심판 기준이 무한소급이야. 심판 기준이. 그걸 알아놔야 돼. 내가 언제 죄를 지었던 유효기간이 없어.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뭐 10살 때 지었으니까 봐주고, 우리나라 형법은 14살 미만이면 뭐 괜찮다 뭐 이러고 그런 게 있잖아. 그런 게 존재하지가 않아. 하늘은. 알겠죠? 그러니까 아까 그 윤회하면서 그 사람들이 진 죄, 아까 그 판 띄워봐. 아까 그 판 질문 내가 보고 답해 줄게. 여러분들이 급증하는 이유 알겠죠? 교육이 심에 그친다. 마음 교육도 제대로 안 시킨다. 알았죠? 교육이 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 다음에 각자가 생활에 몰리다 보니까 애들 교육이 가정에서부터 일어나야 되는데 애들을 그냥 방치하고 부부가 돈 벌러 가야 돼. 이거 악의적인 게 아니야. 살기 위해서 그런 거야. 맞죠? 그러다 보니 애들이 아버지 어머니 옆에서 천자문 배우고 맹신보감 배우고 이런 거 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애들이 학원으로 가서 싸구려 교육만 받는다. 알겠죠? 그러니까 흉악범죄가 급증하는 이유는 우리가 생활에 급급하다. 쫓긴다. 그 애들을 돌볼 시간이 별로 없다. 이 원인이야. 맞죠? 또 우리는 일본이나 이런 주변 나라가 너무 발전하니까, 너무 쇄국 정치를 오래 하다 보니까 우리가 외국의 과학 문명을 어느 정도 따라잡기 위해서 우리는 급성장 공부를 해서, 맞아. 도덕 교육을 받을 시간이 별로 없어. 우리는 생산적인 교육을 받는답시고 막 현대 교육으로 치달았어. 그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피해자야.
알겠죠? 그걸 일일이 따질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사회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럼 뭐 경찰 보고 잘못했다? 아니요. 경찰이 24시간 감시해봐. 어떤 사람이 누구 죽이려면 얼마든지 죽여. 맞아, 맞아. 그 경찰이 감시를 못해서 그 사람이 사람 죽였나? 그게 아니야. 맞죠? 아니, 남녀 간의 애정관계에 경찰이 너무 깊이 개입해도 어떻게 보면 또 그 사람들이 나중에 결혼해서 잘 살 수도 있는 사람들도 있거든. 싸워 사타가. 그러니까 저 사람이 언제 사람을 했고 이거 상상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미비점이 많아요. 왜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하고 달리 좀 가족 중심 동방예의지국이다 보니까 뭐 여자한테 옛날에 영화에도 있잖아. 막 치근덕거려가지고 결혼한 사람이 있어. 7000, 8기 이상 뭐 도끼 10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나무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심지어 장인 앞에 가서 말이야 옷을 벗고 말이야 할복 자살을 하려고 하는 사람도 있다니까. 우리나라는 그런 걸 말이야 미담으로 생각해요. 놀부가 말이지. 그 노래 있잖아. 육자 대청에 쫓아가서 엎드려, 그 무슨 노래야 그거 있죠? 응? 칠복이라는 사람이 그 아주 스토킹 <laughs> 스토킹 스타일이야. 그 장인이 사람이 좋아서 그렇지. 웬만한 사람 같으면 그지? 맞아 죽어요. 요새 그랬다 하는 그지? 뭐 남의 부잣집 딸을 말이야 꼬신데 그냥 수단과 방법을 가리잖아. 그거 안 됩니다. 내가 하고 싶은 걸 못하더라도 남의 피해가 있으면 안 돼. 그것이 가장 신사야. 그래서 여자를 새길 때 남자가 약간은 남자가 튀기는 남자가 매력이 있어. 여자한테 막 쫓아다니는 남자 별로 매력이 없어. 무슨 이해가죠? 나는 공부해야 돼. 나는 지금 연애할 수가 없어. 내가 튀기는 스타일이었어. <laughs>